안녕하세요. 제이이엘아이엔케이아이엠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그 베이비돌 드라마 찍어볼 건데요. 네, 제목은 바이스쿨러브온 그리고 일 화예요.
자, 세팅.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해도 잘 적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제 동생 지금, 제 동생 지민이는 지금 그거 하고 있습니다. 세팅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잠깐 찍고 있고요. 자, 바이스쿨러브온 시작합니다.
띵동댕동 띵동댕동.
딩동댕동 딩동댕동. 수업 시작합니다. 자, 얘들아, 오늘은 새로운 전학생이 올 거란다.
와.
네? 아, 아, 별로 안 예쁘면 어떡하지? 아, 내 짝꿍이 될 텐데. 자, 전학생은?
네.
자, 아직, 아직 들어오지 마시고. 자, 전학생은 라라 옆에 앉을 거예요. 아, 네? 아, 싫어요, 선생님.
아니, 예쁘, 예쁘다고 해요, 선생님이.
음, 예뻐, 예뻐. 아, 그래요? 그럼 괜찮죠, 당연히. 자, 전학생 들어오세요. 어, 이쪽에서 들어오네.
열두, 열두.
어머, 다리를 다쳤구나.
네.
아, 뭐야, 다리 다치고. 나 짜증났는데. 몰라, 잘 챙겨줘야 되겠다.
다리 다친 거 아니에요.
그럼 무슨 일인데? 거기 붕대는 왜 찼다?
그냥 장난으로.
아, 어, 진짜 장난이야?
응.
아, 알았어. 아무튼, 자, 자, 자기소개 조금만 해주렴.
나는 벨라인데, 어, 아직은, 나는 여기 책상이 이쁘다고 해서 왔어. <laughs>
<laughs> 아, 진짜? 어, 너 근데 너 부잣집 딸이라며?
근데 다시 가난해졌어. 엄마 아빠가 돈으로 금을 샀더니. 근데 그걸 할머니한테 줬더라.
<laughs> 할머니한테 줬어? 할머니가 부자가 됐냐? 그럼? 아, 자, 아무튼 장난 그만하시고, 자, 라라 옆에 앉으세요.
라라가 누구예요?
아, 내가 안내해줄게. 따라와봐. 자, 여기 앉으면 돼.
어, 안녕.
그래, 안녕. 자, 자, 잘 앉았죠, 벨라?
아, 네.
어, 그리고 미라야.
네?
미라야? 너는 지금 새로운 친구 왔으니까 교무실 가서 지금 교무실에 가서 친구 그걸로 등록해놔.
왜요? 네.
등록하는 거 알지?
네.
해봤지? 빨리 갔다 와. 자, 이제, 시-, 자, 이제 수업합시다.
아, 아직 벨라가 안 갔다 왔네요. 벨라 빨리 갔다 오세요.
예. 근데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여러 개 같아? 정말 귀여운 것도 있고 많다. 그래, 난 근데 등록해준다며.
어, 알았어. 이거 쓰면 돼.
응, 슥슥슥.
그래, 이거 고마워. 자, 빨리 가자. 선생님 기다리셔. 자, 이제 왔네요. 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뿌옇게 나올까요?
네.
자, 자 이제 어, 첫 시간은 영어예요. 자, 영어 단어 외워봅시다. 시작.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자, 띵동, 땡동. 아직 띵동댕동. 자, 다음 시간은 수학 시간 구구단을 외워볼게요. 자, 오늘은 새로운 친구 벨라가 있으니까 이 단만 외울게요. 시작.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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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 십사, 이, 팔, 십육, 이, 구, 십팔. 띵동댕 도로로로로롱 띵동댕동. 와, 점심시간이다, 얘들아. 자, 얘들아. 자, 점심시간에 오늘 놀아도 되고, 음, 식당에 가서 사 먹을 거지, 다?
네, 이거는 스케이트다.
음, 그럼 놀고 싶으면 놀고, 알았지? 네. 자, 그러면. 아, 난 쟤랑 친해지고 싶긴 한데, 진짜 말을 걸기가 힘들 것 같아. 일단은 식당으로 가봐야겠다. 아, 진짜 일단 식당으로 가야겠다.
식당이 어디지?
어, 저기 벨라가 식당을 헤매고 있어. 어떡하지? 말을 걸어야 되나? 아, 몰라, 몰라. 가봐. 벨라야.
어, 왜?
아, 이쪽에 식당이 있어. 나 따라와.
응, 고마워.
식당으로 가는 길. 빨리 가자. <laughs>
그래. 근데 갑자기 뭔가 안 어색하다?
나는 지금 엄청 떨리는데.
<laughs>
일단은 어떻게 사냐면, 아주머니!
응. 오, 그래. 근데 얜 누구야?
아, 오늘 새로 전학 왔는데요.
아, 그러면 좀 안내 좀 해줘야 되니까 여기에 마카롱도 많고 좋아할 것 같아. 어? 나 마카롱 좋아하는데?
마카롱은, 나, 아, 네, 아주머니. 잠깐만요. 우와, 아주머니. 엄마야, 미안해. 머리카락.
괜찮아.
아주머니, 저는요, 그거 딸기 있죠? 그냥 딸기만 있는 마카롱 한 개 주시고요. 너는 뭐 할래?
난 사과맛.
일단은 내가 사과, 사과. 아주머니 사과 있어요?
어, 그래, 그래, 있어.
어, 그럼 그거 빨리 돈 내. 자, 일 달러당 한 개씩. 자, 한 개당.
오, 오.
내가 너 것도 내줬어.
아, 아, 고마워. 자, 이제 가야겠다.
좀
아, 진짜.
배고파. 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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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르.
응. 네, 내 거 좀 줄래?
아니, 잠시만 아주머니가 오고 있어.
아, 그래? 아주머니 오고 계세요?
여기 사과, 딸기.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둘이 너무 안 어색해 보이는데 친해졌어?
아, 아직은요.
아, 그럼.
아, 진짜 나. 아, 아빠, 아유, 아빠가 다이어트 한다고 돈 줬는데 나 이거 마카롱 먹고 살찌는 거 아니야?
아, 나도 다이어트 한다고 엄마가 돈 줬는데?
어, 그러고 보니 우리 커플룩이니?
응?
<laughs> 너 어디서 샀어? 저 전에 부자, 너 부자 됐잖아.
아, 그건 할머니가 사주셨는데 할머니가 근무 있더니 사주신 것 같아.
아, 나는 아빠가 사줬는데. 나도 너랑 비슷한, 원래 나는, 나는 원래 너랑 비슷한 그거였지. 동, 동기랄까? 아빠들끼리. 아빠들끼리 아는 사이였다며?
어, 아, 근데, 어, 근데 수다리 떨고 있어.
<laughs> 응, 너, 너, 그, 응.
<laughs> 냠냠냠.
냠냠냠냠냠, 짭짭짭짭짭짭짭짭. 꼭.
어? 똑같이 했어, 트름을.
어, 아무튼 지금 빨리 일어서자. 스케이트장 가는 길. 도착.
아, 아, 되게 나 떨린다. 아, 근데 나 너 옛날 때 약간 본 거 같은데.
어, 나는 전혀 기억이 없어. 나 사고 당해가지고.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근데 나 스케이트 좀 신을게.
난 이미 신고 왔지롱.
오, 노란색인데 넌 투명인가?
삥. 윙! 아! 나 떨어진다!
<laughs> 잠시만 있지.
깨꼬닥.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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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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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아이고, 얘들아, 무슨 일이니?
저 친구가 스케이트 타다가 넘어졌어요.
어이구, 머리에 심한 충격이 갔겠구나. 일단 먼저. 자, 내가 일단 변신을 해야지. 내가 아직 할머니니까. 음햄. 얍! 파다다다다다다. 이제 변신했다. 음흠. 내 목소리가 너무 할머니 같아서 변신을 했지. 일단은 먼저 병실을 옮기자.
자, 엑스레이 검사를 해봅시다. 음, 찡, 응?
아, 언니 이걸로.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찡. 검사 결과 나왔습니다. 자, 검사 결과. 자, 벨라 일로 와보렴.
다리 부러졌어요.
자, 여기는 눈, 아, 여기는 이렇게 있는데 이건 얼굴이고, 자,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다리가 원래 이래야 되거든? 근데 지금 다리가 이렇게 부러졌단다. 그리고 뇌에도 지금 <laughs> 심한 손상을 입어서 지금 여기가 꼬여버리고 있지? 그래도 살 수는 있어.